네, 아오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팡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뭔가요?
오늘의 게임은 배드워즈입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할, 할, 컨, 할 컨셉은 뭔가요?
어, 네, 오늘 컨텐츠 민팡은 집에 안 나가고 지팡 자유롭게 나갈 수 있지만 저는 위스퍼 키트를 사용해 지팡을 살려주는 역할입니다. 저는. 네, 제가 이따가 시, 그러면 어, 당신 키트를 어 마인 아니 bounty hunter로 하세요.
뭘 살려주시
Bounty hunter.
알겠습니다.
아, 아니 기다려.
저희는 원래
아, 기다려 보세요. 아, 기다려 보세요. 어, 제가 그러면 음, 어, 제가 키트 선물 하나 해드릴게요.
뭐라고 했는데?
어, 당신 음, 제가 키트 원하는 키트 있으세요? 아무거나 골라보세요. 이상한 거 말고. 키, 어, 음, 제 추천은 음, 딱히 어, 아, 이블린이요.
뭐가 제일 좋은데요?
이블린. 순간이동할 수 있는 그런 이블린. 아니면 아, 이블린. 이블린이 낫겠네요. 그러면 제가 선물해 드릴게요.
네, 이블린으로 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 여러분, 저희가요, 안 좋은 점이 하나 없습니다. 저희한테는 없는데 여러분들한테 있을 수 있어요. 그 점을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수정해갖고 해주도록 할게요.
음메.
진짜 준 거예요?
네.
이거, 이거
그 키트 착용하세요. 빨리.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게임을
아, 됐으나 그러면 가볼까요? Let's go!
예! 아, 근데 여러분.
일단 잘 싸워야 돼요. 키트 줬으니까.
아,
제 로벅스를 썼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으으으으, 내 로벅스. 겐.
<laughs> 로블록스 몇 있는데요?
저요? 팔백구십구 있는데요, 지금.
아, 지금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
아.
단 두 개.
자, 가보실까요? Let's get it.
편집을 해야 되는데 안 해도. 저희 나이 공개는 언제 할 거예요? 십만 되면 해요?
나이 공개는 그냥, 음, 나중에 큐 앤 에이 때. 뭐야, 왜 나 안 들어가죠? 어!
저도 안 들어가죠.
튕겼어요, 저.
아, 저도 연결 끊겼어요. 저 끊겼어요.
저, 다시 들어가세요. 제 서버로 다시요. 어, 여러분, 잠깐 비상사태입니다. 아.
비상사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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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요.
저 시간 없어요.
빨리, 빨리, 고고고, 고고고.
빨리 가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게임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진짜 영상 힘들게 촬영하거든요? 진짜 열심히 봐주세요. 아, 열심히? 민팡님, 저 렉 걸려요. 처음에는 렉 많이 걸리죠.
오케이, let's get it. 다시 갈게요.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이름이 빨리빨리 해야 잘 되는 걸 아시, 아시나요?
음.
아, 그리고요, 저희 친구들이 mimic을 좀 해달라고 하는데 해, 해주실 건가요?
아, mimic, mimic, mimic 은근 무섭던데요, 여러분. 아, 와, 또 안 들어가죠, 설마?
완전
아, 됐다, 됐다. 됐어요?
아직이요. 좀 더 튕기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 제발.
됐다, 됐다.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으면서도 렉이 많이 걸려. 됐다! 됐다! 드디어 됐어요! 뭔가 큰 소리가 난다, 어디?
아, 됐네. 어, 어, 이블린, 이블린. 오, 내 거 끼고 왔네. <coughs> 야, 미스.
저 이상한, 이상한 탕 소리가 났어요. 영상에서 노출되지 않았나 싶네. 어떻게 순간이동하죠, 이거는?
아, 아!
왜 또 세 명이에요, 팀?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그, 있잖아요. 그, 이블린은 칼로 이십오 데미지 이상 때리면 어떤 소울이 낙하하거든요. 그걸 누르면 순간이동 되면서 체력까지 팍 차고 막 그래서 제가 힐도 넣어주면서, 아, 그리고 피가 없을 땐 그냥 떨어지세요. 제가 위로 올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왜냐하면 그 F 스킬이 있는데 그게 떨어진 사람을 위로 올릴 수 있어요.
민팡님.
제가 이 새가, 이 새가 제가 조종하고 있는 새가 얘인데요. 아무튼 떨어지셔도 됩니다. 지금 철 칠십 개 먹고 가세요. 갑옷 사고 돌검 사세요. 그리고 초반 러쉬 갑시다.
아, 근데요. 죄송한데요. 제 친구가 있잖아요.
네.
제 친구가요. 왜 우팡 민팡이란 채널이 있다고 하네요.
아, 네.
왜 그, 그 채널을 따라했다고, 따라한 거냐고 하는데. 네. 저희는 절대 따라한 게 아니죠.
네, 저희는 막 계획을 짜서 한 겁니다. 저희는 그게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러면 갑시다. Let's get it!
근데, 그래서 제가요, 한번 찾아봤는데 없어요. 또 그 채널이.
양털 사세요. 양털, 양털.
알겠습니다, 양털. 저, 저 양털 다 사들어가요.
네, 가요. 가. 고고고.
안녕히 계십시오.
근데 불리한 게
여러분, 저는 열심히 제가
조심, 조심, 조심. 그래, 앞으로 쫙 깔아. 앞으로, 앞으로. 아니, 거기 말고 앞에. 아니, 거기 말고 앞에. 어, 거기. 걷다가 양털. 어, 뭐야.
여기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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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져도 괜찮아. 내가 있어. 근데 이게 쿨 타임이 있거든. 오십 초? 자, 너가 원하는 위치로 가. 아니, 야, 뭐해? 니 뭐함?
뭐지?
아니, 니 뭐하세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고!
어, 지팡이의 얼굴 공개.
아, 아, 저도 공개했어요.
민팡의 얼굴 공개.
빠빠라밤. 어, 침 흘리네요. <laughs>
이게 좀비, 그, 좀비 모션이라.
아, 좀비 모션. 리얼.
우리 새도 같이 부활했어요. 제가 키우는 저희 반려새, 저희 반려새도, 응, 부활했네요.
<coughs>
이제 저는 형 다시 갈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아, 공격 가자! 아, 그리고 상점에 골드라는 이런 게 생겼거든요. 어?
왜요?
Rainbow lucky block이다. 잠깐만. 싸워, 싸워. 싸워야 되는데? 아, 아니다. 조금, 근데 rainbow lucky block 잠깐 피할게요. 칼 샀어?
예?
칼. 싸워! 야, 야!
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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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아니, 공을 빠지라니까. 아이고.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 철갑옷,
민팡이 나가겠습니다. 저 철 먹고 있으세요.
철갑옷 좀, 예? 여기 저기 민판이 아직.
어디서 감히 우리 지팡을 죽여?
아, 감동스.
니, 니구나!
감동의 슬라임.
니 놈이. 음, 맛있다.
아.
야, 철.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음, 다행이네요.
다행이에요.
아, 저는 큐브 좀 맞추고 있어야겠다.
니 놈이구나.
저는 그동안 큐브 좀 맞추고 있어야겠어요. 아,
뭐야, 이놈은. 컷! 뭔지 모르겠지만, 컷!
감사합니다. 아, 저는 어쨌든 큐브를 아주 그냥 잘 맞추고 있습니다만.
어.
큐브 재밌어.
저희 팀 두 명밖에 없는데요.
저희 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저희도? 저희 솔? 하하하, 올돌네!
아!
올돌네 당했어요.
안 되겠습니다.
올돌네, 네요, 네요. 올돌네. 올, 아, 그랬네.
양털로 침대 지키세요. 양털로. 아, 제가 지킬게요.
알겠습니다. 님이 지킬 거예요? 저 노란색 팀하고 싸우러 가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no, no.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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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go, go. 아, 잠깐.
아, 저, 저 철갑옷까지, 철갑옷까지 입고 갈게요.
아, 잠깐, 내가 양,
싸우러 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선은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어? 야, 이거 먹어.
뭐야?
아, 뿅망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뿅망치. 이따 상대방 날릴 수 있어.
응. 인벤토리에는 와, 여러분, 저는 진짜 너무 민팡님에게 오랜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상 안
아, 망했다.
저 어떡해요?
기다려, 내가 줄게. 어쩔 수 없어. 내가 죽더라도. 이거, 이것보단 낫지. 기다려봐. 나도 철검을 사야 되겠어. 다이아 먹고 올게. <coughs> 안 되겠다. 야, 야, 지금 타고 다이아 먹고 와.
자,
내가, 너 지금 떨어져. 저기 옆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떨어져. 내가 날려줄 테니까 다이아 먹고.
지금요?
어, 다이아 떨어져! 아, 뭐야?
저 이겼어요?
아니, 죽은 건데. 야, 점프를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아니, 아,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서
네, 그러면 오늘 미션을 실패로 되게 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예.
안녕.
안녕!